안녕하세요. 이제 제가 회사에서도 덕질을 해요. 그래서 제 회사에 제가 덕질하는 친구가 생일이거든요. 그래서 뭐 줄까 생각을 하다가 평범한 것도 좋지만 이제 좀 특별한 걸 해주자 생각을 해가지고 동료를 위해서 키링을 하나 만들어주려고 하는데요. 우선 저는 프로크리에이티브 이 앱을 이용해줄 건데, 그 친구가 정말 등록이 정말로 이에요. 정말 회사 다니는데 행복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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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제가 이거를 막 사람들이 좋아서 만든 게 아니라 이 친구 자체가 푸른 계열을 굉장히 좋아하고 잘 어울려요. 까만 잘 어울리는 친구이기 때문에 주로 하는 이렇게 했을 때 친구가 이거를 갈라서 여기다가 레이어 하나 만들어서 그림을 같이 그려볼 거예요. 위해서 고양이를 일단 붙여놓고 시작할게요. 다시 해볼게요. 뭔가 이 친구한테 무언가를 줄 때 꼭 이 한자 성어를 편지든 뭐든 꼭 적어서 이걸 말해줘야겠다 생각을 한 적 했어요. 그래서 키링에 같이 넣어볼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한번 넣어볼게요. 텍스트 추가를 하고 수화폐월이라는 한자 성어인데요. 꽃도 부끄러워하고 달도 숨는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꽃도 부끄러워하고 달도 숨을 정도로 아름답다라는 뜻이죠. 그렇습니다. 이 한자를 진짜 많이 좋아요. 영상으로 생각했는데 여기랑 같이 했을 때 조금 안 보일까봐 걱정을 이렇게 해줬거든요. 수화폐월이 꼭 배워야 돼요. 꽃 부끄러워하고 달도 숨을 만큼 정말 괜찮으니까 한번 글자도 이렇게 우선 이거지? 아, 이걸 하면 되겠다. 그러면 한자 이쁜 한자를 한번 제가 한자 공부하고 있는데 한자 재밌어요. 그러니까 저는 우리가 대충 아는 사자성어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뜻을 모르니까 뭐 아는 분들이 많겠지 더. 나처럼 모르는 사람은 없을 수도 있어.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제일 조금 마음에 딱 들어갔던 거는 일편단심이라는 한자 뜻을 몰랐어요. 저는 일편단심 하나의 마음으로 생각했어. 근데 이제 한자 공부를 하면서 이거 한자를 써보니까 한 조각의 붉은 마음 이런 뜻이었던 거예요.
뭔가 조금 소름이 끼칠 정도로 좀 설렜어요. 저 원래 오타쿠들은 작은 거에도 깊이 파고들고 감성이 막 울컥울컥 하니까 아무튼 저는 되게 감명을 받았어요. 그 한자를 쓰면서 한자 공부하는 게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저는 한자를 공부하는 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약간 이렇게 해서 수정을 해서 이거 키링을 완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키링만 하면 조금 또 그렇잖아요. 근데 제가 요즘 오란고교 호스트부를 좀 재밌게 보고 있거든요. 그거를 또 한번 만들어볼까요? 이게 오늘 정면 보다가 이거 하면 너무 귀여울 것 같은 키링. 그렇지 않아요? 이 키링 하면 <laughs> 진짜 귀여울 것 같은 거예요. 이게 히카루 핸드폰인가? 카오루 핸드폰인가? 아무튼 여름방학에 이 타마키 선배 전화를 온 거예요. 아무튼 이거를 비행기 보다가 딱 키링으로 하면 딱 느낌 빡 올 것 같아가지고 한번 저장해봤거든요. 그걸 해서 달고 다닐까 합니다. 이것도 제가 한번 잘라서 만들어보고 좀 예쁜 것 같으면 이것도 같이 찍어서 올려보겠습니다. 점심을 먹겠습니다.